마대자루 25종 비교 분석 리뷰입니다. 국산과 수입 마대를 꼼꼼하게 비교했습니다. 공사 현장과 산업 현장에서 꼭 필요한 마대자루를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 5위입니다. 튼튼한 국산 수입 마대자루 25종을 100개 묶음으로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카키색으로 실용성을 더했으며 13% 할인된 가격으로 품질 좋은 마대자루를 부담없이 득템할 기회입니다. 4위입니다. 튼튼한 모래마대 포대 자루 100개. 지금 구매하시면 25% 할인 혜택. 공사 현장, 제방, 진지구축 등 다양한 곳에 활용 가능합니다. 합리적인 가격으로 든든하게 준비하세요. 3위입니다. 튼튼한 수입 마대 100개. 57x70 사이즈로 재활용과 폐기물 처리에 안성맞춤이에요. 80kg 소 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 가능하며 16,900원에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넉넉한 60kg 용량의 튼튼한 마대자루 10개. 쓰레기, 이삿짐 정리에도 끄떡없는 든든한 해결사입니다. 지금 바로 6,500원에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튼튼한 조앤제이 마대자루 세트. 지금 62% 할인. 40kg, 80kg 넉넉한 용량에 끈까지 달려 편리해요. 재활용 쓰레기 정리. 이제 고민 끝.